Upskilling, reskilling을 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필수 요건 중에 하나도 이제 자격증 취득 과정입니다. 뭐 예전과 같이 대학 교육을 새롭게 받을 수 있다고 한다면 뭐 그것도 굉장히 좋겠죠. 하지만 이제 이미 대학을 졸업하고 또 이제 사회에서 경력이 있기 때문에 그 이후에 이제 자신의 분야에서 upskilling을 한다던가 새로운 직무를 전환하기 위한 reskilling을 하기 위해서는 그 분야에서 필요로 하는 그런 자격증 취득이 훨씬 이제 수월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자격에는 이제 국가가 운영하는 국가 전문 자격, 뭐 예를 들어서 회계사, 변리사, 감정평가사 뭐 이런 등등이 있고, 또 국가기술 자격, 그러니까 기술 자격과 관련된 국가기술 자격이 있고요. 이 외적으로도 국가 공인 민간 자격도 있고, 또 공인이 안 되었지만 그리고 민간 자격 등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자격증을 스펙으로 따는 게 아니라 본인의 이게 upskilling, reskilling을 위해서 그것을 준비하면서 자신의 이제 역량을 키울 수가 있는 거죠.